Right, 삐안주 Big Baby. 예. 제가 분홍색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또 이렇게 준비하셨죠? 분홍색 되게 요즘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일단은 저 이렇게 뽑아주신 아워 분들 한 분 한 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리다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어, 무대를 하기 전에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제가 그 이 화에서 보시면, 잠시만요, 목이 너무 답답해가지고 이거 풀고 얘기할게요. 그 이 화에서 보시면 성호 형 한다 하기 전에 제가 나와서 안녕하세요, 욕심 많은 래퍼 소년 성현입니다 이런 식으로 막 소개하잖아요. 되게 막 야망 넘치고 제가 밟아버릴 거예요 막 이러고 <laughs> 되게 막 욕심 많고 야망 많고 막 그런 성현이 모습으로 나오는데, 여기 계신 분 중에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제가 원래 와이지라는 회사에 있었어요. 이제 거기 있으면서 이제 배운 게 되게 많은데, 어, 일단은 그 이번에 좀 나온 이제 아이콘 형들 같은 경우는 한 명 하면 되게 열심히 하고, 이제 뭐라 해야 되지? 그 데뷔를 했는데도 굉장히 시간 날 때 굉장히 열심히 하는 편이고, 그리고 되게 한 명 하면 다 착하거든요. 특히 바비 형 같은 경우는 제가 제 그 저번에 책 읽어드렸던 것처럼 바보같이 정말 좀 바보 같은 곰처럼 정말 진짜 막 이렇게 한 곳만 막 두 걸어 파는 성격이거든요. 막 이 약물고 막 버티고 막 그런 거 되게 잘하는 성격인데, 근데 그런 거를 옆에서 이제 바비 형이 많이 보시더니 옆에서 많이 도와주셨어요. 랩도 많이 알려주시고, 바비 형은 이제 방송에서 보시는 거와 똑같아요. 그냥 정말 착하고 진짜 엄청 열심히 하고 쇼미 우승했는데도 이렇게 저 많이 도와주시고, 근데 막 그런 형인데, 예, 저 오타쿠 같은 목소리가 짙은 느낌인데 <laughs> 고마워요 형. 아무튼 네, 그러고 있는데, 그리고 막 이제 그 형들한테도 많이 배우고, 이제 민호 형 같은 경우도 같은 학교 나와서 많이 알려주셨고 도와주셨고, 이제 그 형도 데뷔를 했는데도 시간 날 때마다 항상 연습실 오시거든요. 이렇게 이런 형들, 그리고 이제 빅뱅 형들 막 이렇게 막 보다 보니까 되게 막 그때부터 제 꿈이 더 커진 것 같아요. 목표치도 높아지고 그만큼. 그러면서 저런 그런 형들을 보면서 밑에서 제가 나도 꼭 나중에 잘 돼서 꼭 저런 가수처럼 돼야겠다. 꼭 절대 초심 잃지 않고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열심히 하고 시간 날 때 늘 자기 발전에 투자하는 그런 가수가 돼야겠다고 정말 마음을 먹었거든요. 어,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제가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인생에는 뭔가 이렇게 단계가 있잖아요. 이렇게 원하는 목표까지 가려면 이제 소년 이십사라는 이 한 계단을 좀 올라온 것 같은데, 어쨌든 세미파이널이라는 이런 두 번째 계단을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면 좋겠고, 저도 진짜 열심히 할 거고, 어, 그 뭐였지? 아, 이번에 이 제가 준비한 무, 그 곡은 이제 그러니까 아워분들을 위한 곡도 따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출입분들을 위해서 따로 곡을 한번 가사를 써봤어요. 제가 가사를 써봤는데 그냥 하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으면 이제 출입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 가장 큰 무기거든요. 솔직히 어떻게 보면 소년 이십사에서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이 뒤에서도 저 항상 당당하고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눈꺼풀 무거운 상태로 졸린 상태로 집 가더라도 음악 하나라도 더 들으면서 막 연습하게 되고 그래요. 솔직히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고 어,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열심히 하는 소년 성현 그리고 초심 잃지 않고 항상 어, 정말 빅뱅 형들처럼 되는 그런 소년 성현, 성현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준비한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Yeah, yeah, uh, I can be the hurt. Just do it for my team. Let yeah. 새벽 세 시에 잠에 들어야 해. 머리는 아닌데 마음이 잠에 들지 말래. 평소엔 괜찮은 척 음악을 즐기는 척 But 잠들기 전 늘 고민에 뒤척여. 내 자신이 나에게는 믿어야 하는 존재, 어쩔 때는 이겨야 하는 존재. 뒤에서 계속 고생하는 우리 주위들 생각하면 절대로 잠에 들지 못해. 한 벽 두 벽 마주칠 때마다 불안감에 휩싸일 때마다 달리다가 넘어질 때마다 그대들을 생각하며 다시 맘 다잡아. 그대들도 너와 같은 생각이지. 하나의 힘든 일 없었음 하는 게 내 맘이지. 듣고 있어 너희가 내게 얼마나 소중한지. 그대들 마음도 내 맘과 같게. Yeah, another day. Yeah, 손 들어주세요. 에이 에이 내가 다 지켜줄게. 너를 다 지켜줄게. 이 순간마저 나는 이 순간이 소중해 girl. Yeah, 네 품속에서 숨을 쉴 수 있어. uh. 이 시간들마저 나는 소중해. 지켜줄게. 내가 다 지켜줄게. Yeah, yeah. 늦은 새벽 연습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 이번엔 진짜 데뷔할 수 있을까? 머릿속에 많은 고민들만 쌓이지. But 나를 믿고 그대들을 믿어. 내가 지켜줄게. 좋은 날을 위해, 더 좋은 날을 위해. 얼마 안 남았어 우리들의 좋은 날. Yeah. Everybody say 내가 지켜줄게. 그대도 나와 같은 생각이라면 소리쳐주길 바래. uh. 그대 속에서만 숨을 쉴 수 있고 나는 그대가 있기에 숨을 쉬어. 이 시간들을 지켜줄게. 그대들은 내가 지켜줄게. 그대가 날 지켜준 만큼 저는 지켜줄게. Yeah, 좋은 나를 위해 나만 잘하면 될 것 같아. 더 좋은 나를 위해, 더 좋은 나를 위해 지켜주면 될 것 같아. 더 좋은 나를 위해. Yeah.
감사합니다. 우는 건 아니죠? 제 Our Song도 지금 녹음을 준비하고 있어요. 저도 사클 할 거예요. 저도 제 음악 보여드릴 거예요.